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나파나사티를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나파나사티는 부처님이 깨닫고 나셔서 안거 중에도 하셨고, 그리고 또 깨달을 때 주석서에 보면은 보리수 나무 밑에서 이 아나파나사티를 하셨다고 되어 있어요. 상유타 니까야에 보면은 수행승들이요, 이교도의 유행자들이, 이교도들은 이제 다른 종교, 다른 수행의 수행자를 말합니다. 그대들에게 이와 같이 묻는다면은 벗들이여 수행승 고따마는 무엇을 닦고 무엇을 익히며 우안거의 기간을 지냈는가라고 질문한다고 하자. 안거 중에 어떻게 수행했는가 이렇게 질문을 받았을 때 그대들은 그 이교도의 수행승들에게 이와 같이 벗들이여 세존께서는 우안거의 호흡의 알아차림에 대한 집중을 닦고 호흡의 알아차림에 대한 집중을 익힌다라고 대답하라. 그렇게 하시면서 어떻게 수행하신가를 설명합니다. 수행승들이여, 나는 깊이 알아차려 숨을 들이쉬고 깊이 알아차려 숨을 내쉰다. 알아차리, 알아차림을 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숨을 내쉽니다. 그때도 이제 알아차림이 먼저라요. 알아차림으로서 숨이 이제 어떻게 일어나고 어떻게 사라지는가. 길게 들으실 때는 길게 들으신다고 분명히 알고, 이때 빨리어로는 빠자나티, 빠냐의 동사입니다. 분명히 알고, 길게 숨을 내쉴 때는 길게 숨을 내쉰다고 알아차린다. 짧게 숨을 들으실 때는 짧게 들으신다고 분명히 알아차리고, 짧게 숨을 내쉴 때는 짧게 숨을 내쉰다고 분명히 알아차린다. 이제 처음에는 이제 호흡의 길이부터 알아차리는데, 호흡의 길이를 알아차릴 때도 오늘 했듯이 마음을 관찰할 때는 호흡이 짧을 때 마음이 어떻고, 길 때 마음이 어떻고, 또 짧을 때 행복감이 어떻고, 길 때 행복감이 어떻고, 그렇게 관련해서 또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온몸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배우고, 온몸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배운다. 배운다가 시카시 몸의 행성을 고요하게 하면서 숨을 들이쉰다고 배우고, 몸의 행성을 고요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배운다. 온몸을 경험하면서 파티삼베다, 철저하게 체험으로 무상고 무아를 확실하게 알아차리면서, 이때 온몸은 머리, 가슴, 배, 팔다리, 차크라 자리까지를 포함합니다. 또 몸의 행성을 고요하게 하는 것. 몸의 행성은 몸을 조건 짓는 거. 몸도 이제 세분하면은 지수화풍으로 되어 있는데, 지수화풍이 서로서로 조건 지어지고, 또 지수화풍 각각의 수상행식이 서로서로 조건 지어지고, 또 몸하고 수상행식이 생멸할 때 이제 지수화풍에서 지수화풍을 처음 중간 끝에 그 생멸을 관찰할 때 그 원인까지 볼 때는 십이연기하고 관련해서 관찰됩니다. 그렇게 집중이 되면은, 일념이 되면은 희열이 일어나요. 그러면 희열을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희열을 경험하면서 숨을 내쉰다. 경험하는 것이 이제 파티삼베다인데, 그렇게 이제 무상고 무아를 보면은 이제 행복이 깔아앉, 어, 희열이 깔아앉으면 이제 행복감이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하면서 또 희열과 행복감을 인식하는 것이 있어요. 인식하는 것이 상입니다. 희열과 행복감을 인식하면서 그 생각이 나요. 위탁가. 그것이 이제 마음의 행성입니다. 마음의 행성은 이제 마음을 일으키는, 이때 마음은 위탁한데 일으키는 그 마음의 조건성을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또 마음의 행성을 경험하면서 숨을 내쉰다. 그렇게 이제 숨하고 이렇게 관찰하면은 이 경험이 이제 예, 깊어지면은 이 마음의 그 조건성들이 고요하게 돼요. 고요하게 되는 거는 이제 선정에 들어가는 것도 깊어지는 것도 말하고, 아주 고요해지는 거는 열반까지도 포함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을 경험하면서 예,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는 이제 마음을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경험하면서 숨을 내쉬고, 요 마음의 경험은 이제 마음 관찰로 넘어간 겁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마음을 경험할 때, 에, 마음의 행성이 고요하게 되고 난 그 상태의 마음도, 어, 어, 마음을 경험하고, 또 이 마음의 그 경험할 때 또 호흡하고 관련해서 호흡이 길면 길 때, 짧으면 짧을 때 마음, 온몸을 경험할 때 마음 상태, 또 몸을, 몸의 행성을 고요하게 할 때 마음 상태, 희열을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쉰다고 할 때 마음 상태, 행복을 경험하면서 마음의 행성을 경험하면서 마음의 행성을 고요하게 하면서 이때의 마음 상태도 다 이렇게 관찰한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음의 기쁨이 나요. 마음이 관찰이 잘 되고 이런 마음의 기쁨이라면 또 기쁨을 채우면서 숨을 내쉬고 마시고, 그러면은 이제 마음이 집중 상태에 갑니다. 마음이 집중 상태에는 이제 선정의 상태를 말해요. 이 마음의 선정에서 또 사선정, 팔선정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을 집중시키고 시키고 나서 선정의 상태에서는 또 이제 그 탐진치 마음의 그 번뇌들을 해탈시키면서 번뇌에서 벗어나면서 열반까지 이제 해탈은 이제 열반까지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숨을 내쉬고 마시고 호흡으로 이제 마음의 해탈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마음 관찰입니다. 이걸 에, 아나파나 사티 열여섯 단계. 이것을 이제 핵심만 보면은 일 단계가 긴 호흡 알아차리고, 이 단계가 짧은 호흡 알아차리고, 삼 단계가 온몸을 체험할 때 차크라 자리 이거 다 포함합니다. 팔다리, 오장육부까지. 이제 온몸이 이 차크라 자리하고 오장육부가 관찰되면은 이제 수행이 계속 진보하게 돼 있어요. 거기에서 지수화풍, 수상행식, 십이연기까지 몸의 조건, 지수화풍의 조건을 예, 관찰하면은 거기에서 무상고 무아를 보면은 여기에서 완전히 그 아라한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각 관찰. 그렇게 되면은 예, 몸의 관찰이 잘 되면은 이제 기쁨이 일어나고, 그것이 다섯 번째 단계. 기쁨을 또 관찰하면은 그 행복감으로 이것이 이제 체험되고, 기쁨과 행복감을 조건으로 해서 그것을 인식하면서 그 마음의 행성, 그 마음이 이때 마음의, 마음은 위탁합니다. 일으키는 생각을 체험하고 마음의 행성을 또 고요하게 하고, 예. 그것이 이제 감각 관찰이에요. 감각의, 감각을 원인으로 해서 마음이 일어나는 것까지를 이제 관찰합니다. 그래서 오늘 했는 거는 예, 마음을 체험하기. 마음을 체험할 때도 숨을 마시고 내쉴 때 그때 마음 상태를 보면 되는데, 그 숨 상태가 그래 앞에 여덟 단계 있으니까 여덟 단계 각각의 마음 상태가 어떤가, 그렇게 예, 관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것을 더 자세하게 관찰할 때는 마음을 체험할 때 호흡이 길 때 짧을 때 온몸을 몸의 행성을 희열을 느낄 때 행복감 느낄 때 마음의 행성을 체험하는 동안 마음의 행성을 고요하게 하는 동안 앞에 이제 팔 단계에서 그 마음이 그때도 마음 상태를 보면서 마음이 무상하고 불만스럽고 자성이 없다는 것을 어 이제 그 꿰뚫어 본다, 꿰뚫어 알아차린다 이거죠. 이렇게 이제 마음 상태에서도 무상고 무아를 관찰하면서 즐길만 하고 자아가 있다는 인식을 이제 버리고 혐오감을 일으키고 마음에 대한 마음에 대한 이 갈애인데 갈애를 갖지 않는다. 마음에 대한 갈망, 갈망을 갖지 않는다. 갈망을 갖지 않는다. 그리고 대념재경 장마음 디가니까야에서 보면은 예, 마음을 관찰할 때 탐욕이 있는가 없는가, 마음에 또 성냄이 있는가 없는가, 마음에 미혹이 있는가 없는가, 마음이 무기력하고 산란한지, 마음이 개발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마음이 우울한 마음을 가졌는지 열등한 마음을 가졌는지, 개발되고 이런 거는 이제 선정이 높이 올라가고 우울한 마음은 이제 번뇌가 가라앉고, 마음이 집중되었는지 집중되지 않은지, 삼매의 깊이가 어떤지, 마음이 자유로운지 자유롭지 않은지, 번뇌에서 해탈했는지, 이렇게도 이제 관찰할 수가 있고요. 아무리 많은 종류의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모든 마음의 현상을 무상고 무아의 법칙을 벗어나지 않는다는 진리를 통찰하게 된다. 이런 마음이 있더라도 이런 마음은 홀로 일어나지 않고 조건 따라서 일어나요. 색성향 미촉법 안이비설신의에서도 좀 더 조건 지어져 있잖아요. 열반에, 열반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 조건성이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조건성까지를 보면서 무상고 무아를 봅니다. 수행자는 마음챙김과 지혜에 의해서 마음을 체험하고 아나파나사티 수행에서 분명하게 현존하는 모든 상태들을 철저히 조사해야 된다. 철저히 조사하는 것이 마음의 조건성과 마음의 현, 지금 현재 상태를 그 처음 중간 끝을 조건성에서 무상고 무아를 원 십이연기를 음, 철저하게 관찰해야 되는 것. 그렇게 이제 관찰할 때 해모감을, 이 해모감은 조건 지어진 것은 전부 다 무상고 무아니까 여기에서 집착을 안 가진다 이겁니다. 해모감은 결국 그로부터 초연하게 된다. 이것이 이제 마음관찰 그 아홉 번째 단계입니다. 아홉 번째 단계까지 오늘 했어요. 이에 대해서 뭐 질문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하시고요.
질문 없으면은 수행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저거 이어가지고, 예, 호흡 관찰만 여러, 여러 가지로 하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저것만 숙달해도 수행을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안 되면 이제 세 번째 몸 전체 관찰에서 차크라 개발을 하면서 하면은 수행이 계속 진보합니다. 뭐 그래도 안 되면은 이제 염불이나 불상관이나 뭐 시체관, 자비관 이것을 같이 겸해서 할 수 있습니다.